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이번에 불마법사키우기 업데이트가 돼서 유물을 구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, 9개네. 좀 아깝다. 15개, 좋아. 많이 모았죠? 여기도 3레벨. 아, 2레벨이네? 3레벨 아니네. 다 2레벨이구나. 3레벨 없네. 이게 몇 렙까지 있으려나, 이것도. <laughs> 지금 보면은, 어디 보자. <clears throat> 세월의 로브. 세월의 로브는 이제 타락한 마법사인가? 걔가 아마 주는 걸 거예요. 그리고 골드 10%. 좋네, 이거. 와. 뱀파이어의 혼. 뱀파이어 가장 아끼는 머리띠. 그녀의 혼이 담겨있다. 일정 마나를 상승시켜준다. 마나 6000. 마나 14%. 이런 게 좋죠. 저는 마나 6000 이런 거보다는 퍼센티지로 올려주는 게 더 좋죠. 잠깐 보자. 마나가 와, 1.9억인데 6000? <laughs> 6000? 6000 너무 적지 않나? 뭐 초보분들한테는 좋겠네요. 네. 그리고 장군의 장갑. 장군의 위엄이 느껴지는 장갑이다. 일정 비율의 마나를 상승시켜준다. 마나 14%. 그리고 이게 1당 7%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골드 10%. 그 다음에 마력의 붕대 2강짜리가 마력이 담겨있는 붕대. 어딘가에 두르고 있으면 일정 마력을 상승시켜준다. 마력 4200? 아, 마력이군요. 그리고 얘도 <clears throat> 마력 14%. 사우로의 경갑. 사우로의 마력이 담긴 경갑이다. 일정 비율의 마력을 상승시켜준다. 마력 14%. 뭐 데몬의 환영. 여기부터 좀 좋네요, 많이. 마력을 3400 상승시켜주고 마력 10%. 강력한 마력이 깃든 데몬 종족의 <clears throat> 대유물이다. 일정 마력과 일정 비율의 마력을 상승시켜준다. 아, 비율에 <laughs> 설명이 좀 애매하고 좀 헷갈린다. 마법, 메두사의 팔찌. 마법을 어느 정도 막아주는 효과가 있는 팔찌. 마법 저항을 상승시켜준다. 마법 저항 2%. 마법 저항이 있나? 저런 게 있었나? 군단장의 숙명. <clears throat> 여왕을 지키기 위해 많은 시련을 함께한 군단장 클로이다. 크리티컬 데미지를 상승시켜준다. 크리티컬 데미지. 오, 이거는 상당히 좋은데? 크리티컬 30%. 그 다음에 여왕의 증표. <clears throat> 여왕만이 갖고 있는 황금빛 왕관이다. 스킬 마나 소모량을 감소시켜준다. 마나 소모 감소 1%. 이게 1당 0.5%인가 그럴 거예요, 아마. 이쪽은 헬 시리즈 같은데. <laughs> 아직 <clears throat> 기본에 얘네들 거를 먼저, 만렙을 다 찍고 그 다음에 위로 넘어가려고, 준비 중이에요. 그리고 지금은 제가 그 유물 여기 이불 악의 여왕도 얘가 마나 흡수나 뭐 쉴드 발동하기 전에 잡더라고요. 가끔. 뭐 항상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잘 기억은 안 나지만, 예, 왔다 갔다 하긴 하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지금 장비도 12강 이거 돼 있던 거 저번에 봤지? <laughs> 스킬은 아직도 그대로고요. 스킬은 강화를 하면은 이거 강화할까 그냥? 플레임 소드를? 왜냐하면은 지금 강화가 장비가 업그레이드가 300회 너무 멀죠? 강화를 합시다. 플레임 소드를 강화를 합시다. 와, 6점. 그러면은 마력을 <clears throat> 야, 2억 피해야, 2억 피해. 자, 이제 여기 얼마나 데미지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봅시다. 아레나에 들어가서 마나 엄청 먹을 것 같은데 이거. <laughs> 불안한데. 와, 마나 엄청 먹는다. 와, 잠깐만, 잠깐만. 와, 야, 잠깐만. <laughs> 야, 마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, 이거? 이야, 마나 너무 많이 먹는다, 이거. 던전 잠깐 가봅시다. 마나 너무 많이 먹는데? 이야, 빨간색 169? 이게 억 단위인 것 같은데, 억 단위? 빨간색이 억 단위겠죠? 아닌가? 와, 근데 한 방에 죽네. <laughs> 원래 한 두세 방 때렸어야 됐는데, 한 방에 죽네요. 아, 근데 이거 좀 애매하다. 그냥 막 쓰면은 M 그냥 다 쓸 것 같은데? 와, 이거 봐, 이거 봐. 몇 방이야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대충 한 10번 쓰면은 끝날 것 같은데요, 이거? 마나가 한 10번 쓰면 끝날 것 같은데. <laughs> 한 번 쓸 때 얼마 다냐, 이게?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이죠. 1.9억인데, 1.9 맞나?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 맞네. 1.9억인데, <clears throat> 한 번 쓰면은, 와, 1000만 들어가네, 1000만.
거의 한 1400만? <laughs> 마나가 1400만이 들어가네. 와, 이거 너무했다. 1400만이니까 대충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 나누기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 하면 한 13번 쓰면 끝나네. 13번 하고 반 정도? 야, <laughs> 마나 너무 많이 먹는데. 이번에 이거를 그냥 마나로 올립시다. 마나. <laughs> 마나 너무 많이 들어간다. 정보에서 지금 어차피 이 gemstone이 좀 많으니까 마나를 좀 올려봅시다. 이거 얼마 안 올라가긴 하는데 1.96억. 와, 티도 안 나. 와, 너무하잖아. 야, 1.96억에서 <laughs> 야, 100만도 안 올라간다. 와, 한 번에. 100만 올라갔어, 100만. 와, 이거 너무 안 올라가는데? 이거 별로 의미가 없겠는데, 이거? <laughs> 야, 100만 올라가는 거면은 너무 얼마 안 올라가는데? 와, 몇 번 올리는 거야? 100만도 안 올라가. 뭐야. 이제 100만 올라갔다. 아, 몇 번이야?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12번. 와, 12번에 100만 올라가네. <laughs> 야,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, 이거? 효율이 좀 꽝이네. <laughs> 이게 레벨이 높게 올라가긴 하는데, 효율이 꽝이네요. 딱 2억만 찍어봅시다, 2억만. <laughs> 됐다. 나머지 마력 찍읍시다. 근데 이거 200레벨이 만렙이었던 것 같은데, 이거 몇 렙이 만렙인가요? <laughs> 한 300렙이 만렙이려나?
아, 근데 마나가 너무 부족해. 한 300까지만 찍어볼까요, 이거? 아, 300 찍기 전에 이거 모자르겠는데? 모자르겠다. 장비를 최상급 말고 전설로 한번 만들어볼까요? 400개밖에 안 들어가는데. 이걸 전설로 띄워봅시다. 전설로. 그래. 상급, 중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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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급, <laughs> 중급, 최상급 말고 전설. 아, 전설. 전설 나왔다. 오! 야, 이렇게 빨리 나와. <laughs> 이야, 대박. 나 전설급이, 오, 왜 이렇게 빨리 나오지? <laughs> 운이 좋았나 보다. 그리고 gemstone을, 하급 gemstone을 좀 갈아볼까요? 감정하고 폐기. 와, 360개 폐기해야 되네. 아, 이거 폐기하고 좀 뽑아봅시다. 어? 장인정신. <laughs> 아, 이거나 반도 못 갔구나. 이거 냅두고 그냥. 생성할까? 아, 너무 오래 걸려. 아니야. 이거는 다음에 또 다시 영상 찍는 걸로 합시다. 네. 그리고 제 랭킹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최고 스테이지. 나 이제 그래도 <clears throat> 올라오긴 했는데 <laughs> 여기까지 가려면 멀었네요. 내가 몇 스테이지지? 아, 12,000인가? 그래도 상위 1%는 찍었네. 야, 근데 100등 안에도 못 든다, 역시. <laughs> 아직 많이 약하다는 얘기죠. 야, 100등 안에 들려면 적어도 2만 스테이지 넘어야 되네. 24,000 스테이지? 예. 와, 그리고 아레나 승점, 저 이건 올랐어요. 32. <laughs> 네. 저번에 31인가 그러지 않았나, 나? <laughs> 올랐어요.
야, 1등은 12,000이야. 내 2배야. 전 5,500 거의 2배네. 2배 약간 더 넘네. 고급 레벨 이것도 이제 한 상위 1%는 안 되네. 헐. 야, 이거는 상당히 부족한데? <laughs> 뭐야. 왜 이래. 아, 몰라? 뭐지? <laughs> 왜 나와? <clears throat> 근데 아레나 왜 상급? 와, 상급 진짜 많이 부족하네. 보스 레이드가 된다. 한 번씩 돌아볼까요? 잠깐 뭐야. 헬 어디 갔어? 아, 여기 아니구나. 참. 헬보다는, 그리고 그 유물 나오는 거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게 잡으면은 한방 유물이 여기 쭉 이렇게 보라색 타고 나오죠. 저게 유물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거 때리면은 한 방에 안 죽어. 오, 보라색 유물. <clears throat> 보라색 유물이 내려오죠. 근데 이게 100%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고 확률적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자, 보라색 유물이 얘도 떨어졌다. 근데 굉장히 잘 나와요. 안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보라색 유물 또 얘도 나왔네. 응? 100% 나오나? <laughs> 아니었던 것 같은데. 보라색 유물 여기도 나오네. 뭐지? 저거 왜 개수가 틀리지? <laughs> 여기서, 아, 안 나왔네. 얘 안 나왔네. <laughs> 얘 유물 안 나왔어요. 근데 잘 나와요. 거의 7번 7번이었는데, 6번 했는데 지금 안 나왔으니까. 얘도 안 나왔네? 헐. 메두사도 안 나왔어. 대충 한 80%의 확률? <laughs> 두 개 안 나왔으니까.
토벌, 나왔다, 나왔다. 너 안 쓰러지냐? <laughs> 근성 있는 녀석이네. 서서 죽네. <laughs> 그리고 악의 영화 같은 경우에는, 예, 제가 스킬을 쓰기 전에 죽을 겁니다, 아마. 죽어라. 죽었다. 오, 뭐야? 원래 이렇게 빨리 안 죽었는데. <laughs> 뭐지? 아까 그 최상으로 하고 스킬 레벨 올리는 거 최사랑이 된다. 전설급으로 장비 이거 최상, 전설급 등급으로, 전설 등급으로 만들어가지고 스킬도 아까 다 올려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. 플레임 소드. 야, 파이어레인은 이제 쓰레기고요. <laughs> 이거 해봤자 이제 <clears throat> 자동으로 돌리긴 좋은데 이제 위력이 너무 떨어져가지고. <laughs> 네, 예전에는 되게 했었는데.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. 어? 잠깐만. 야, 마나 소모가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. 야, 마나 소모가 이게 잠깐만. 너무 차이 나는데? <laughs> 이게 한 발당 그건가? 아까 대충 뭐지 이거? 이 소모 마나하고 요 마나하고 뭐지? 뭐가 틀린 거야? 이 소모 마나하고 이 마나하고 뭐가 틀린 거지? <laughs> 1400만 맞네. 1400만 맞는데 소모 마나는 뭔지 모르겠다. 피해량, 아, 기본 피해량인가 이거? 기본 소모 마나하고 기본 피해량인가 이거? 비교하라고 나와 있는 건가 이거? <laughs> 피해량이 6000%, 얘는 600%, 600만 퍼센트, 얘는 6000만 퍼센트. 뭐지? 뭔지 모르겠네 이거. <laughs> 아, 증가량인가 보다. 아, 이게, 아, 증가량이구나. 아, 소모 마나가 300만 늘어나고요. 300만 안 맞나? 1, 10, 100, 1000, 10, 100. 300만 맞네. 300만 늘어나고, 아, 늘어나는구나. 강화하면 늘어나는구나. 피해량이 늘어나는 거하고. 아, 그러네요. 그리고 업데이트 더 된 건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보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 돌고, 네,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야, 이제 스테이지 얼마나 갈까?